요즘에는 조금 바빠가지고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앞으로 다시 연습, 아니 이렇게 셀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선 자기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뷰티 여의도점 디렉터 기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대점 디렉터 권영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오늘 주제 먼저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네.
저희가 위뷰티는 경락인가?
마사지인가?
마사지인가? 관리인가?
피부관리인가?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주제를 이제 소통하고 질문도 받아보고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본격적으로 저희 게스트
네네네. 그쵸. 분 초대해서, 네, 하겠습니다.
진행하도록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
네.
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김젬마라고 하고요. 30대 초반이고 지금 위뷰티 교대점에서 1년 정도 꾸준히 다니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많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죠, 제가.
네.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 네, 질문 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맞는, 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위뷰티에서 첫째, 제일 먼저 우선시하는 건 아프지 말게 하는 거. 네, 아프지 않게 하는 거.
아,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께서 대부분은 저희도 이제 고객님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경락이라는 이름이 되게 많이 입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위뷰티에 오셔도 아, 경락 받으러 왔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위뷰티는 경락이 아니라 경락에 이제 밑바탕이 되어서 근육도 관리해드리고, 그러니까 피부 밑에 있는 이제 림프 관리, 뭐 신경 관리, 그 다음에 뭐 근육 관리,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변해고 몸에 자극을 주다 보면은 이제 얼굴이 예뻐지고 탄력도 생기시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되게 긍정적인 부분, 네, 되게 오시면 예뻐질 거예요 라고 말씀도 주시고 너무 많이 변했어요 라고도 하는데 정말 많이 변하니까 변하지 거짓말은 아니잖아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있어서 모든 분이 다 아픈 것도 아니고 모든 분이 다 안 아픈 것도 아닌데, 첫째는 안 아프게 해드리는 게 첫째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림프순환이 돼요.
네.
이렇게 림프순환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붓기들이 많이 빠지니까 그거에 의해서 아래 아래 칸까지 내려가다 보면 골격에 대한 부분까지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면 얼굴은 탄력도도 생기고 그 다음에 작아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탄력 관리는 기본으로 되는 거고 베이스는 피부 관리인 거죠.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변화가 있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질문을 조금 만족하셨어요? 답변에?
네, 맞았어요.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제 여의도점 <laughs> 저희 <laughs> 게스트분 위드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천구에 사는 손민지라고 합니다.
네, 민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 혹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까요?
네.
우선 말씀을 드리면 이제 위뷰티 관리는 경락이 아닙니다. 경락 마사지가 아니에요.
어,
경락 마사지가 아니고 피부 관리이거든요. 근데 이제 민지님이 받으셨을 때 민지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셨었어요?
네. 피부 관리는 당연히 이제 손으로 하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발로 해서 되게 신기하고 막 그랬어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네.
저희는 손으로도 피부 관리를 하고 발로도 하는 피부 관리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저희는 경락 마사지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다들 얼굴 작아지는 관리가 다 경락 마사지라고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아, 네.
그게 아니라 저희는 피부 관리, 발로 하는 피부 관리, 손으로 하는 피부 관리로도 얼굴이 작아지실 수 있어요. 저희는 피부 관리를 함으로써 고객님께 고객님 몸이 스스로 재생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관리예요. 그래서 저희 피부 관리 받고 나서 이제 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셀프 마사지라고 하죠. 이제 그거는 고객님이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알려드려요.
네, 네.
그래서 피부 관리로도 충분하게 유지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저희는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
진짜요? 근데 요즘도 많이 하시나요?
네. 요즘에는 조금 바빠가지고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앞으로 다시 이렇게 셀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질문을 받아볼게요.
받아볼게요. 네네.
질문이 워낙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선은 피부 관리는 피부는 정말 좋아져요.
네네.
피부도 좋아지고 정말 피부 결도 정돈이 되고, 이거는 사실 덤인 거죠. 피부가 좋아지는 거는 덤이고, 사실 저희는 얼굴을 진짜 작게 하는 관리가 조금 더 초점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관리이고, 위뷰티 피부 관리는 안 아프다고 들었는데 정말 아프지 않습니다.
그쵸, 덤이죠. 네.
근데 유독 아파하시는 분들 있죠?
네. 아픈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없지는 않아요. 저희가 다 안 아프다라는 말씀은 못 드려요.
무슨 안은 그쵸.
아픈 당연 맞아요.
근데 멍은 안 듭니다. 그건 확실하게 100% 말씀드려요.
멍을 정말 안 드시고, 근데 부드럽게 관리를 해도 똑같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네네. 맞아요. 네.
그 이유가 사실 우리가 압을 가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긴장하잖아요.
긴장하고, 그렇죠.
그러면은 안 움직여요.
맞아.
우리 몸이 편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게 내 스스로 몸이 재생을 하거나 움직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드럽게 관리를 해야지만 고객님도 몸도 편안해지면서 이 저희 관리, 피부 관리를 그대로 느끼실 수 있어서 오히려 아픈 것보다는 안 아픈 게 맞습니다.
그쵸. 맞는 건데,
저희는 사실 기계 사용 하지 않아요.
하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네.
정말 오셔서 보셔도 볼 수가 없어요. 기계는 오직 저희 손, 발밖에 없어요.
발만. 혹시라도 다른 곳에서 뭐 기계를 사용하면 그곳에 정말 물어보셔서 그 기계가 어떤 활용을 하는 건지 물어보시면 되고요.
네.
저희는 기계
1도 사용하지 않아.
일도 없고, 저도 옛날에 예전에 일반 피부관리실 할 때는 고주파 기계도 해보고 초음파 기계도 해보고 막 그런 거 해봤는데 네, 손과 발처럼 좋은 게 없더라고요.
몰라요, 사실. 맞아요. 스킨십이 가장 좋아요.
네, 네, 네.
스킨십.
그럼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제일 좋은 도구는 사람의 손과 발이라고 했어요.
맞아요. 그 온기를 전해서 고객님 몸이 스스로 변화하실 수 있게끔 하는 게 맞아요.
네. 네네. 그리고 그쵸. 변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래서 피부관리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죠? 네네.
그리고 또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네. 당연히 다르죠?
네.
위뷰티는 위뷰티에서 발로 하는 관리는 위뷰티만 하는 거예요.
네, 저희는 밟아드리지 않아요.
네. 네.
<laughs> 저희는 밟아드리지 않고 네.
<laughs> 그쵸. 발로 하는 관리지 발로 밟아주지는 않아요. 네.
네, 저희는 피부 위에 이제 오일을 도포해서 화장품을 도포해서 이제 관리를 하는 거지 절대 밟아주는 마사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쵸. 아닙니다.
네.
그거는 밟아주는 거는 아마 고려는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위뷰티로 와보세요.
맞아.
전혀 다르다는 거를 아실 겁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위뷰티 와보시면, 발로 해서 좀, 나 뭔가 이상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받고 나서, 너무 좋다고.
그쵸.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너무 완전히, 완전히 바뀌어서 가세요.
맞아요. 바뀌어요. 네, 그래서 꼭 위뷰티에 꼭 오셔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위뷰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 눌러주세요.
네네. 그죠? 그치.
오늘 방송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